안녕하세요. 이거 해볼래 주린이 채입니다. 현재 시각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삼십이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캐나다 밴쿠버 시간이고요. 지금 현재 주식시장은 다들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상승 폭차가 조금은 큰데요. 아무래도 이틀 전에 있던 하락장을 그대로 복구하듯이 오늘은 전체적으로 시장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맵을 보시더라도 엊그제 하락장과 상반되게 전체적으로 다 초록색을 유지하고 있고, 특히 기술주와 관련된 애들이 많이 오르고 있어서 오늘 시장을 계속 위로 올려주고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많은 폭차로 계속 오르고 있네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말도 안 되게 올랐고, 그를 바탕으로 저는 이번에 조금은 길게 조정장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생각과 다르게 이번에 큰 폭차로 떨어졌던 건 단 하루 만에 끝나고 다시 반등을 하였는데요. 저의 주식 같은 경우에도 오늘은 오르고 있네요. 어제 조금씩 반등을 해서 올라갔는데 어제도 저의 주식은 떨어졌지만 오늘은 그래도 오르고 있어서 마음 편하게 이번 주 주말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락장을 보면서 주말을 맞이하는 거와 상승장을 보면서 주말을 맞이하는 건 큰 차이가 있으니까요. 지금 현재 저의 주식은 플러스 삼 점 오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플러스가 올라가고 있는데도 미국 달러 투자한 것 대비 아직까지 마이너스인데요. 아무래도 그동안 많이 올랐다면 계속 떨어졌기 때문에 저의 주식은 이렇게 큰 하락장을 아직까지 기록하고 있고, 아직도 이걸 복구하려면 조금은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개별적인 주식을 보시더라도 대부분이 성장주 위주의 회사였고, 이 회사들이 지금 당장 엄청나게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런 하락장에서 많이 조정을 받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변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게 주식시장이니까 저는 이 회사들의 미래를 믿고 일단은 이 상태를 유지해 볼까 합니다. 그래도 오늘은 반등을 했으니까 뭐 그냥 괜찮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 봅니다. 투자한 지 일 년 만에 말도 안 되는 결과를 바랬던 것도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그만큼 저의 주식이 말도 안 되게 올랐으니까요. 그거를 바탕으로 어? 좀만 더 하다 보면 금방 돈을 벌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당연히 말이 안 되는 거겠죠. 지금 생각해보면은 정말 짧은 생각이었고, 이번 하락장을 계기로 저를 좀 더 멀리 바라볼 수 있는 시점을 만들어준 계기라 생각하고 더 열심히 정진을 해야겠습니다.
물론 짧게 번 돈을 팔고 다른 데 투자를 하던가 그걸 현금화 시켰으면 당연히 더 큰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한다는 건 말로만 쉽지 그 당시에 상황이 온다면 아무것도 못하는 게 대부분의 사람이다 보니까 저도 그렇게 하지 않았나 싶고요. 지나간 일 후회해봤자 돌아오지 않으니까 이제 앞으로 있을 미래에는 지금 생각하는 것만큼 하지 않도록 노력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보여드리는 저의 육십사 프로젝트입니다. 여러분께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를 일단은 유지하고 있는데 제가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은 산업 분야에 대해서는 이티에프로 투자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주식을 사고 팔 때 쓰고 있는 Questrade라는 플랫폼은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 수수료가 없습니다. 기본 주식 같은 경우에는 사 불 구십구부터 구 불 구십구까지 수수료를 내야 되는데 이티에프는 수수료가 없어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이티에프를 매일 한 주씩만 사도 수수료가 붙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데는 그렇게 무리가 없다 생각이 들어서 조만간 계속 보면서 이티에프는 조금씩 계속 사 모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장 역시 그대로 지금 분야를 가지고 있고 앞장과 마찬가지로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은 산업 분야는 이티에프로 투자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치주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다들 배당금을 조금은 줍니다. 그런데 캐나다에서 투자하는 사람으로서 미국 거에 투자를 하면 원천 징수 세금이라고 해서 배당금의 십오 퍼센트를 무조건 떼고 받게 됩니다. 물론 투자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그 배당금이 엄청나게 큰 차이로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가치주에 관련된 투자를 한다면 캐나다에 있는 회사에 투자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 안 되면 이티에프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캐나다에 그렇게 많은 이티에프가 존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생각을 바탕으로 캐나다에 있는 회사는 개별 주식이 좋기는 한데 개별 주식은 조금 위험한 게 있다 보니까 많은 시간이 필요할 듯 보입니다. 그러다가 정 안 될 것 같으면 캐나다도 그냥 편하게 이티에프로 투자하는 게 나을 듯 싶네요. 조만간 제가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일요일날 그렇게 만들면 될 듯 싶네요. 일주일의 마지막 금요일 주식장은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상승세를 바탕으로 계속 위로 올라가줬으면 좋겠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죠. 어떤 뉴스로 인해서 주식장이 폭등이 올지 혹은 폭락이 올지는 아무도 예언을 못하고 아무도 모르는 순간에 터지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좋아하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어, 투자할 만한 회사가 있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긍정적으로 계속 바라보면 좋을 듯 싶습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단기로 보는 트레이더 분이라면 당연히 이런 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러나 저 같은 경우에는 장기로 보고 투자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심리적인 압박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서 그 압박을 기분 좋은 생각으로 바꾸신다면 매일매일 주식시장을 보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 봅니다. 저도 아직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지만 앞으로 십 년 혹은 이십 년, 삼십 년 투자할 시간이 더 남아있는데 매일 이렇게 올라가면 좋아하고 떨어지면 힘들어하는 이런 감정적인 기복을 없애고 멀리 바라볼 수 있는 저 주린이가 되어야겠네요. 그래도 오르고 있을 때 기분 좋은 건 어쩔 수 없죠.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고요. 내일 토요일은 저는 쉬고요. 일요일날 제가 앞으로 투자할 만한 회사에 뽑아놓은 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간단히 보여드리는 영상을 제작해볼까 합니다. 그럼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일요일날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거 해볼래의 주린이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